차스퍼입니다. 어, <clears throat> 자, 반갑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일월 이십사일 저녁 여덟 시 삼십팔 분입니다. 음, 자, 음, 시장 좀 <clears throat> 보고 갈게요. 그리고 그 멤버십 회원분들 중에서 그 질문 남겨주신 분, 우리 강호님, 좀 이따가 그것도 제가 좀 말씀드려 볼게요. 제 관점을. 음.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아, 아, 광고부터 좀 하고 할까? 잠깐. 어, 자, 요거, 어, 영상 하단. 자, 들어가시면 coinmarket프라이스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음. 여기 거래 수수료, 어, 할인되죠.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은, 어, 들어가셔서 아, 여기 영상 하단, 어, 여기 영상 하단 가입 버튼 누르시면, 음, 어, 멤버십 회원, 어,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 달에, 어, 월에 사만 팔천 원, 어, 요게 제일 가성비 좋다. 그리고 요 coinmarket프라이스, 어, 들어가시면, 음, 이렇게 나오죠. 어, 그래서 거래 수수료 할인받고 싶으신 여기 거래소 클릭하셔가지고 어, 들어가셔서 어, 매매하시면 됩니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로그인 하실 분들은 여기 로그인 하시면 돼요. 여기 해가지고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되고, 서비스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아, 이렇게 나와. 어, 그래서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싶으신, 어, 거래소나 블록체인 어떤 재단들은 여기 서비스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 이용하시면 되고, 이번에 그 뭐냐, 요 도메인, 음, 요 서비스가 런칭이 돼서, 음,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이제 블록체인 쪽 시장이 커지거나 또는 이제 엔에프티 시장이 커지면, 어, 도메인들이 그 가치가 좀 올라갈 수 있어요. 많이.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리플뱅크 닷컴, 응? 리플이 은행화 될 수 있잖아. 그죠? 엑스알피 또 카드가 나올 수 있어. 어, 이건 엑스엘엠, 스텔라루멘, 그죠? 어, 뭐 그 다음에 폴리곤, 도지, 그죠? 바이낸스, 비트코인 캐시 카드로 나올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업비트도 이런 거래소들, 이제 이더리움도 있고 빗썸 이런 데도 이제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음, 그리고 후오비 뭐 요렇게 뭐 이제 OKX, 어, 요렇게 있다. 그래서, 어, 뭐 도지도, 어, 도지뱅크 닷컴 이런 식으로, 어, 나올 수 있고, 음, 이제 엔에프티 관련이죠. 엔에프티 관련. 음, 엔에프티 관련 도메인도 뭐 나중엔 다 이제 엔에프티 마켓에서 <clears throat> 음, 기업들이 자사들의 어떤 제품을 판매할 거야. 어, 메타버스 환경에서. 그래서, 어, 이제 이렇게 뭐 벤츠 뭐 이렇게 다 할 수 있죠. 네이버도 이제 엔에프티를 할 수도 있고, 그죠? 다음도 할 수 있고, 에스케이, 뭐 케이비에스, 어? 뭐 조선, 어? 뭐 조선일보죠. 어, 중앙, 응? 케이티, 뭐 카카오, 엘지, 어? 뭐 이렇게 다 이제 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어, 그래서 엄청 많죠. 그죠? 은행들도 이제 엔에프티 상품을 팔 거야. 그래서 우리뱅크, 우리은행, 뭐 키움, 어, 뭐 이제 신한, 아이비케이, 어, 뭐 미래에셋, 하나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다 판매 중인 건데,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여기 회사, 어, 대표 이메일로, 어, 문의 주시면 됩니다. 여기 코인마켓 프라이스, 어, 네이버 닷컴. 음, 개인적으로 보면 아, 이렇게 어, 요런 것들을 좀 선점해 놓으면 나쁘지 않다. <clears throat> 음, 문의 한번 해보세요. 음. 자, 일단은 뭐 요렇게 아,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거래소 이용하는 방법은 아시죠? 여기 가입하셔가지고 어, 클릭하시면 이 거래소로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디지파이넥스인데 여기 이메일 주소 넣으시고 어, 패스워드 넣으시고 요거 클릭하시면 돼요. 그 다음 회원 가입하시고 이용하시면은 어, 수수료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받는다. <coughs> 끝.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음. 음. 광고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어. 시장을 좀 보면 음, 자, 일단 비트코인을 좀 봐야죠. <clears throat> 비트코인 음. <clears throat> 좀 크게 한번 해서 볼게요. 음. 어, 비트코인을 보시면 아, 제가 요 라인을 좀 짚어드렸어요. 그죠? 어, 요 라인, 요 라인이지. 오, 어, 오늘 방송이었나? 어, 오늘 오전에 방송을 한번 했었나 내가? 아, 씨, 기억이 안 나. 어, 요 라인 그리고 요 라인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음, 자, 일단은 보면 오천육백이십만 원하고 오천육백칠십만 원 정도 있죠. 그죠? 자, 일단은 여기를 이탈을 한 겁니다. 비트가 요 넥라인을 이탈을 한 거예요. 응? 그래서 내려왔잖아. 장대 음봉으로. 그리고 추가 하락 나왔다가 말아 올렸는데 이게 기술적 반등이 여기까지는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야. 예. 이게 그러면 어디야? 오천육백이십. 그러니까 뭐 바로 내려갈 수도 있지만 한번 어, 되돌림 반등을 주고 확인하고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음, 이해되셨죠? 음, 두 가지입니다. 바로 내려가거나 되돌림 반등을 여기까지 주거나. 어? 어. 요렇게. 그리고 여기서 또 추세가 쭉 떨어져. 그죠? 음. 이 위에서도 추세가 떨어져 지금. 오케이? 어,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비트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반등을 할 때 지금 이 알트들이 나오는 상승은 어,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보는 게 맞다라는 거지. 음, 현재로서는. 음, 이해되셨죠? 어, 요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음.
이해된다. 음. 아, 그렇게 접근을 하시고, 어, 둘 중 하나입니다. 어, 바로 떨어지던가 아니면 한번 그 아까 그 오천육백짜리까지 가던가 가고 나서 떨어지던가 둘 중 하나입니다. 예, 이렇게 보세요. 어, 그리고 어, 우리 그 멤버십 회원님이시죠? 예, 광호님. 리플 일봉 주봉 관점으로 헤드앤숄더 넥라인 이탈 아닌가요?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익성님, 예, 반갑습니다. 우리 멤버십 회원분이시죠? 좋아요. 음, 저도 감사합니다. 예. 한번 보면, 아, 리플 볼게요. <clears throat> 리플, 음. 리플 크게 한번 볼게요. 음. 아. <clears throat> 자, 아, 일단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음. 헤드앤숄더 넥라인 이탈 아닌가. 음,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어. 자, 이 호 저점을 그을게요. 쭉. 자, 지금 뭐야? 어. 광호님, 잘 보셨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헤드앤숄더지. 약간 기울어진. 예. 그죠? 기울어진 헤드앤숄더의 요 넥라인을 이탈한 거죠. 예, 맞습니다. 광호님, 이제 전문가 하셔도 되겠어요? <laughs> 응? 음, 진짜 이제 잘 보시네요. 아, 내가 기분이 좋네. 어? 자, 그래서 이게 보시면 지금 주봉상으로는 딱 여기를 보면 이거 이탈한 거야. 어. 그럼 얘는 어떻게 돼야 돼? 좀 더 내려와야 되겠지. 어. 여기서 뭐 이제 찌글찌글찌글찌글 하다가 이렇게 이 과정을 좀 거치겠지. 여기처럼. 어? 어. 여기처럼. 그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일봉으로 한번 보면, 자, 여기서는 일단은 제가 봤을 땐 딱 요 자리야. 아, 여기.
자, 요 자리야, 요 자리. 여기가 넥라인이었어. 어, 일봉으로 짧은 파동에서 보면. 그러면 자, 요렇게 우리가 박스를 거. 그 일 대일로 내려봐. 얼추. 어. 아, 여기까지는 보이네. 그죠? 응? 어, 여기까지는 열어놔야 되는 거야, 얘를. 자, 중심값 딱 때리니까 한 요쯤 돼. 그죠? 어, 그러니까 여기 부분에서 지금 기술적 반등이 나온 거야. 근데 비트가 추가 하락을 하면, 어? 얘도 찌글찌글찌글 올라오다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지. 음, 근데 이제 아니면 바로 떨어질 수도 있고요. 어, 그렇게 관점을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네 시간 봉 차트로 보면 비트가 만약에 그 육, 오천육백 아까 이십만 원하고 뭐 몇십만 원까지 가면 얘도, 어? 요 자리까지 정도는, 어? 한번 쳐줄 수 있다라는 거지. A, B, C 요런 식으로. 어? 아니면 여기서 멈추던지, 어? 올라간다면 그 다음에 찌지찌지찌지 하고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지. 어. 이해되셨죠? 음. 만약에 비트가 못 올라간다면 리플 또한, 어, 여기서 뭐 이러고 있다가 뭐 비비다가 여기서 이러다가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고. 음. 그 관점으로 보시면은, 어, 크게 무리 없다. 아. 현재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려면 여기를 넘어서야 되잖아, 기본적으로. 어, 요 자리를. 어, 올라가려면 여기를 넘어서서 여기서 이렇게 뭐 나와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그 다음에 여기를 또 넘어서야 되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현재의 반등은, 어, 비트코인 단기 반등에 따른 알트코인의 이제 기술적 반등 정도로, 어, 보시는 게, 어, 좀 더 적합하다. 어, 제가 단정은 안 지어요. 단정을 짓기는 어렵지. 시장을 뭐 내가 신도 아닌데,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뭐 이 여기서 이제 떨어졌잖아. 여기서. 응? 요 자리에서. 음. 얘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올라왔어. 그럼 이제 뭐 요렇게 해서, 어? 뭐 일 대일로 떨어진다면 얘하고 얘하고 일 대일로 N자 패턴으로 떨어진다면 이제 요 자리가 되는 거야. 어, 얼추. 음.
이해되셨죠? 예. 이해되셨을 거라 봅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아까 주봉상 걷지만 일봉상 딱 걷어도 지금 추세는 이탈을 한 상태지. 아, 그리고 여기에 지금 매물대, 어, 매물대가 있잖아. 아, 매물대 지지를 받을 확률이 일단은 높다라는 거지. 음, 여기에는 뭐가 있어? 어, 우리가 그냥 소위 얘기하는 기준봉이 서 있어. 음, 물량 매집하고 나간 게 없어. 어, 그죠? 음, 이렇게 바라보시면 된다. 아. <clears throat> 제 분석상 관점은 이래요. 음. <coughs> 자, 요렇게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리플 같은 경우도 음, 요렇게 말씀드렸을 거야. 칠백 원부터 요 자리에서 어, 요 구간이 매집 구간이다. 그러니까 뭐 분할 매수를 좀 깔아 놓으셨던 분들은 여기 일 차 자리에서 매수가 됐을 거고 살짝 지금 수익을 준 상태고, 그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 산 사람이 있다면 뭐 여기서 팔았으면 수익인 거고, 어, 안 팔고 뭐 그냥 존버 때렸다가 밑에서 남은 거는 또 여기서 내려오면 또 받아줘도 된다. 아, 어, 이해되셨죠? 음. 야, 이건 멤버십 우리 회원분들한테 공유해야 되는 건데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예, 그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저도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막 이렇게 정확하게 막 이렇게 안 해요. 왜냐면 제가 원하는 건 투자, 이 관점, 안목을 길러주는 힘이야. 그래야 본인이 분석을 해서 대응을 하지. 어? 유튜브에 물론 이제 잘하시고 실력 좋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그에 반해서 약팔이들도 많아. 어? 진짜 보면은 씨발 맨날 간대 위로. <laughs> 그러진 않거든. 그러니까 그런 놈들, 많은 정보를 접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정보를 걸러내는 힘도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어, 이렇게 관점 같이 공유하실 분들은 음, 멤버십 음, 회원 가입하세요. 음, 자, 피보나치로 보시면 광호님 여기가 육일팔 자리야. 육백팔십 원. 음, 그죠? 그러면 칠팔육 보고 아, 여기 매물대 많네. 그지? 육백오십 원 뭐, 어? 육백 원대 초반까지도 여러 비트가 떨어질 때 그 상황을 보면서 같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비트코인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찌됐건 어, 말씀해주신 어, 헤드앤숄더 어, 넥라인 이탈 맞습니다. 예, 그 관점 맞아요. 음, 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아, 오늘은 뭐 특별한 게 없어서 어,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여기서 뭐 잡은 비중이 있어, 일부. 음, 근데 지금 또 잡느냐 올라간다고 해서 그러지는 말아라. 어, 왜? 비트가 추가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시간을 질질질 끌면서. 아니면 바로 내려올 수도 있고, 둘 중 하나다. 그러니까 남은 현금은 어, 비트가 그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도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있죠. 음, 그 가격대에 오거나, 그리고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한테도 말씀드렸던 그 이 차 매수 타겟가, 어, 그 부근에 오면 그냥 음, 눈 감고 지르면 됩니다. 예. 눈 딱 감고 질러. 어. 그러면 돼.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음, 아, 편안하게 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오늘은 어, 이렇게 어, 방송해드리고, 제가 요즘에 멤버십 회원분들 방송을 좀 뭐 이렇게 안 해드리고 있지만, 이게 지금 멤버십 회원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하는 거예요, 제가. 예. 나중에 어, 얘가 이제 여기 이제 뭐 올라가던가 여기 올라가던가 여기 올라가던가 이럴 때는 어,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릴게요. 음, 그리고 기타 뭐 이제 그런 종목들은 제가 이 방송에서는 언급을 안 하고 있지만, 어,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는 방송 언급 그 해드리니까 그렇게 참조해 주시고, 바, 그 멤버십 회원 방송을 자주 하는 게 좋은 건 아니야. 사실 투심이 너무 짧게 짧게 움직여도 그것도 좋지 않아. 어, 그것도 되게 막 이렇게 손절이 자주 나가고 매매가 너무 잦아지는 것도 좋지 않다라는 거지. 어. 이해되셨죠? 어. 자, 여기야, 여기 지금. 여기를 이탈한 거야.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매물대 관점으로 보면 어디야? 어? 지지라인이 여기잖아, 여기. 요렇게. 그죠? 음. 이렇게 보시면 된다. 왜? 아, 여기서 반등 나왔고 여기서 반등 나왔잖아 또. 어? 반등 나오고 또 여기서 반등 나오고, 어찌됐건 반등이 여기서 계속 나오잖아. 어? 그죠? 어. 여기서 반등 나왔고 여기서 반등 나왔고, 자, 여기가 될 확률이 매우 높다. 어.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지금 코인을 많이 갖고 있어. 그럼 잘라고 뭐 다시 해야 되나? 그러지는 마세요. 어, 저는 그런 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렸듯이, 음, 목표가까지 홀딩이다. 어, 그냥 은행에 넣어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요렇게 정리를 좀 하고, 어, 트레이딩 비중에 대해서, 어, 하시면 되고, 제가 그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언급드렸을 그때 만약에 대응했으면 그건 괜찮아. 어, 손익비가 괜찮잖아. 응? 리플도 뭐 칠백팔십 원인가 얼마인가 뭐 거기서 대응 사인 나갔으니까, 어? 손익비가 좋잖아. 어, 근데 지금은 뭐 의미 없다. 어. 뭐 의미가 있을 수 있죠. <laughs> 그 각각의 개인에 따라서는 얘가 뭐 육백 원대 뭐 중반 막 여기까지 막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 뭐 육백 원 보러 가버리면 당연히 <clears throat> 어, 그거는 뭐 손익비가 좋은 대응이 되는데 못 잡으실까봐. 어. 이게 또 안 보고 있다가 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음. 그런 우를 또 범하실까봐 그런 거예요. 그거는 각자 알아서 하시는 걸로, 예, 제가 정리할게요. 근데 저는 공식적으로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렵다. 어, 이거 뭐 매일같이 쳐다보시는 분들 아닌 이상에는, 어, 쉽지 않으니까 그게, 어, 그 말씀 드리는 겁니다. 음, 당장 뭐 올라가기는 어렵지. 근데 반, 기술적 반등 정도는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자, 어, 근데 비트가 떨어지면, 어, 같이 떨어진다. 음. 큰 현금 들고 있으신 분들은, 어, 좀 지-, 지금 확인하고 들어가야지. 어. 자, 어, 일단은 요렇게 오늘 방송하고, 어, 그리고 오늘 뭐, 어, 오, 이런 애들 뭐 잘 가. 램, 음, 램도 잘 가고. 일단 여기 전고 부근이 이제 위험하지. 그죠? 어, 전고 부근이 위험해. 이 새끼. 어, 일단은 램도 딱 이렇게 하면 지금 딱 삼 차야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 왔어 지금. 그죠? 어, 조심해야 돼. 수이. 수이를 좀 보면 <clears throat> 이거 넘어서면 좋은데, 어, 못 넘어서면 이제 쌍봉 관점이 발생할 수 있어요. 쌍봉 관점이 요렇게, 어, 참고하시고. 음. 스택스가, 어, 천칠백 원대에서, 어, 기술적 반등을 줬네. 여기가 이제 저항값이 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돌파 못하면 이제 요렇게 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참조하시고 스택스 보유하신 분들. <clears throat> 아, 오늘 뭐 이것저것 많이 보네. 비트코인 캐시가 의외로, 어, 선빵을 좀 내리고 있습니다. 선빵. <laughs> 선빵. 비트코인 캐시. 자, 요렇게 하니까, 자, 그러니까 얘도 이제 올라타야 되는데, 자, 이 자리까지의 상승은 오케이, 인정한다. 비트가 반등이 그 오천육백이십인가 뭐 거기까지 올라와 준다면, 어, 근데 거기서 이제 비트가 꺾이면 여기서 한번 다시 내려와야 돼. 어, 한번 다시 보고 그 다음 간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떨어질 자리를 미리 만들어 놓고 올라간 거야. 아, 여기서 일단 올려놓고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떨어질 때 이제 크게 안 떨어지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다시 지지 받으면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얘는 가는 거지. 어, 좀 더 떨어져 주면은 이제 밑에까지 한번 주는 거고. 하, 이렇게 보면 되고. 어, 바쁜데 그렇게 바쁘지 않습니다. 얘가 보면은 어, 한번 여기까지가 뭐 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거 램 뭐 특별한 거 외에는 그 다음에 뭐 그냥 이래. 어, 바빠 보이지만 뭐 그냥 아, 이 퍼센테이지를 보면 그냥 기술적 반등 정도의 <clears throat> 음, 흐름이구나 정도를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다. 아, 요 정도. 아이오타도 그렇죠. 아이오타도 여기를 넘어서야 되겠죠. 그죠? 이 자리, 어, 이 자리를 넘어서서 안착을 나와야 되겠지. 그게 아니면 이제 기술적 반등이지. 어, 멀티버스 X도 그렇고. 음. 자, 도지코인도 이제 올라갔다가 한번 쭉 뺐죠. 그죠? 어, 빼고 지금 올라가는데 얘도 이제 여기를 넘어서야지. 못 넘어서면 다시 이제 떨어지는데, 아, 얘는 지금 보면 한번 여기서 쳐 올렸어. 어, 그 다음에 비트 떨어질 때 다시 제자리로 왔어. 어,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안 쳐 올렸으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가 이제 얘가 싫은 거야. 이 도지 얘는. 그러니까 미리 한번 올려주고 지금 제자리로 오면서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근데 만약 비트가 떨어지면 살짝 더 떨어지는데 그 폭을, 어, 하락의 폭을 주, 줄였다. 여기서 한번 쳐 올렸기 때문에, 아, 요렇게 뭐 돼서 나중에 이렇게 가겠지.
자, 이 정도 관점 공유해드리고, 음, 오늘 가보겠습니다. 어, 광호님, 그, 잘 보셨습니다. 음, 축하드립니다. 제가 기분이 좋네요. 어, 제가 나중에 같이 우리 사업해야 되나? <laughs> 응? 에휴, 제가 <coughs> 익성님도, 음. <coughs> 아유. 음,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음, 다음 시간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음악 듣고 갈게요. 안녕. 구름과자 하나 하고 있습니다. 삶이 피곤하네요. 저도 할 게 많아서. 아. 안녕.